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지난주에 우리 창세기 12장 1절부터 9절까지를 <clears throat> 많이 읽으셨을 줄 믿습니다. 지난 주간에 시작을 어떻게 하느냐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말씀을 주셨어요. 우리의 참된 시작은 하나님을 만남으로부터 시작이 되어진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남으로부터 참된 시작이 되어지고, 그리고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하나님을 누릴 수 있고 또 하나님의 절대 계획 속에서 인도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고요. 그럼 참된 시작이 된 사람은 이제 새로운 시작을 하는데, 이 새로운 시작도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붙잡고 가는 거지요. 새로운 시작 이전에 창세기 3장, 6장, 11장에서 떠나라, 이렇게 말씀을 주셨고요. 그리고 복의 근원은 언약을 붙잡고 새로운 시작을 하라 말씀을 주셨어요. 그러면 우리 개인은 나의 시작은 어떻게 하냐? 나의 말씀, 기도, 전도. 우리가 지금 계속 3 오늘을 가지고 다섯 기초를 놓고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있지요. 그렇게 하는 과정에 우리에게 문제도 오고 갈등도 오고 여러 가지 사건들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근데 오늘 뭐라고 말씀하셨냐? 우리는 언약을 전달할 자다. 또 그 언약을 이룰 자고 그 언약을 남길 자다 그랬어요. 그렇다면은 부름받은 우리들은 지금 영적 재앙을 만난 이 시대에 무엇을 가지고 살아가야 될까요? 오직 복음입니다. 오직 복음만이 무엇을 막을 수 있어요? 영적인 재앙을 막을 수 있습니다. 다른 복음 가지고는 안 돼요. 비슷한 복음 가지고 안 돼요. 틀린 복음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러면은 영적 재앙을 막는데 지금 많은 교회들을 보면은요, 이 복음 비슷한 거, 이 비슷한 복음을 가지고 강단에서 선포를 하고요. 심지어는 40분, 50분 설교를 듣는데 그리스도 한 번도 안 나오는 설교 많이 있습니다. 유튜브에 많이 올라오잖아요. 그래서 듣다가 제가 끝까지 듣지를 못하는 경우가 <laughs> 많이 있는데 비슷한 복음을 많이 해요. 어디에 있어요? 마태복음 6장 14절에 보니까 누가 나오죠? 여기에서 세례 요한 나오죠. 세례 요한은 무엇을 강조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그러잖아요. 그죠? 세례 요한이 강조하는 게 뭐예요? 회개운동입니다. 회개를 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제가 예를 들어서 우리 여기 렘넌트인데 렘넌트한테 계속 너 이거 잘못했으니까 회개해, 너 잘못했으니까 회개해, 잘못했으니까 회개해. 그럼 뭐 남죠? 그 마음속에요, 이 죄책감으로 가득 차버립니다. 그 회개 운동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그죠? 다른 결과들이 오는 거죠. 또 엘리야는요, 엘리야는 구약에 최고의 능력을 행했던 그런 선지자잖아요. 자꾸 신비 운동합니다. 신비 중에 신비는 저는 그거라고 생각해요. 우리 안에, 내 안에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창조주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오시겠어요? 그죠? 신비 중에 최고의 신비는 임마누엘 성령의 내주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자꾸 육신적으로 체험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뭐가 일어나냐? 자꾸 착각이 되어져요. 자꾸 복음 아닌 다른 거 체험하게 되어지죠. 예레미야는 뭐 했어요? 박애운동했어요. 근데 박애운동은요, 사람 사랑하는 거지요. 사람 사랑하는 게 나쁜가요? 아니에요. 하나님 사랑이 안 되는 사람이 어떻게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사랑이 먼저 되어져야 된다라는 거죠. 또 비슷한 복음 뭐 있어요? 선지자 중에 하나다 그렇습니다. 완전히 이제 율법주의로 나아갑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을 바라볼 때에 우리 지지난주에 너는 될 것이야. 그게 아니고 어떻게 해요? 정죄하고 판단하게 되어집니다. 이런 비슷한 복음을 가지고는 뭐를 막을 수 없어요? 이 영적인 재앙을 절대로 막을 수가 없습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이 영적 재앙 가운데 빠져 있는데 이것으로는요, 이렇게 비슷한 복음을 가지고는 영적 재앙을 막을 수 없고 사탄의 권세를 이길 수 없고요, 운명에 빠진 사람을 건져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린 비슷한 복음이 아니고 오직 복음 되어져야 되는데, 오늘 목사님 그 신방하신 가정 얘기했잖아요. 이 권사님이 너무너무 시달리고 이런 상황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까지 안 해도 예수 이름만 불러도 귀신이 오다가 못 온다는 거예요. 이 복음, 여기에 오직 속으로 들어간다면 우리가 얼마나 이 복음의 능력을 누릴 수 있을까요? 그래서 진짜 오직 복음 뭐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문제 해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너무 잘 알아요. 자, 사탄을 이기신 참된 왕. 지금 사단을 이기신 참된 왕이 저와 여러분 안에서 지금 통치하고 계세요. 그럼 저와 여러분 안에서 우리를 통치하시는 이 참된 왕으로 오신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는데 감히 귀신이 지가 어디라고. 그렇죠? 확신 가지셔야 됩니다. 구원 받았는데 귀신이 무서워서 벌벌 떨어. 이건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진짜 참된 왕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그리스도, 희생제사의 비밀로 오신 그리스도. 제가 성경 구절 바꿔 쓰는 것 같습니다.
마귀의 일을 멸하신 그리스도. 그죠? 이 그리스도의 비밀로 우리는 사단의 권세를 어느 정도 이기냐? 로마서 16장 20절. 완전히 무릎 꿇도록, 사탄이 그리스도 이름으로 발 앞에 완전히 무릎 꿇도록. 그죠? 이렇게 우리가 왕권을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바라고요. 저주와 재앙을 해결하신 참된 제사장. 이 참 제사장의 축복을 어느 정도 누리면 되지요? 희생제사 어린 양, 유월절 그 어린 양의 비밀로 말미암아 모든 흑암의 세력이 다 무너지는데 끝까지 사단이 발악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어린 양의 피 바르고 완전히 해방이 되어졌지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완전히 대속물로 해결을 하셨어요. 어떻게 해요? 법적으로. 로마서 8장 1절 2절에 죄와 사망의 법 아래 있을 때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완전히 해결하셨습니다. 영원한 지옥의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신 참 선지자입니다. 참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께서 지금 저와 여러분 안에 계시는데요. 지옥의 문제만 해결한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하나님 만나는 길로 오셔서 지옥의 문제 해결하셨어요. 그런데 하나님 만나는 길로 오신 그분이 지금 우리 안에 우리와 함께 계시는 거죠. 임마누엘하고 지금 함께 계셔요. 어떻게 해요? 마태복음 27장 51절에 위로부터 아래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래서 이 오직 복음만이 뭐를 막을 수 있다? 영적인 재앙을 막을 수 있다. 지금도 현장에 가면은요, 저는 오늘 아침 언제 뉴스인지 모르는데 제가 본 건 오늘 아침에 봤어요. 그 뭐지요? 마약이 뭐 2톤이나 발견이 됐다면서요. 그죠? 강릉의 무슨 항구에서. 이게 만일 우리나라에 들어왔으면, 그대로 다 들어왔으면 어떻게 될 뻔했겠어요. 물론 이거를 또 다른 데로 옮겨갈 수도 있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뭐에 지금 묶여 있어요? 돈 때문에. 이 마약이 돈이 되는 거잖아요. 돈 때문에 이 돈을 벌려고 그 많은 사람을 완전히 정신적으로 돌아버리게 만드는 이런 역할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이런 영적 재앙이 지금 우리의 삶의 현장에 들어와 있는데 복음이 없으면 안 보입니다. 영적 재앙이. 그죠? 복음의 눈으로 볼 때 우리가 복음이 얼마나 우리에게 각인되고 뿌리되고 체질되어져서 우리가 오직 복음으로 되어질 때에 현장의 영적 재앙이 보이게 되어져 있어요. 그럼 현장의 영적 재앙은 우리 힘으로 막을 수 없잖아요. 오직 복음으로만 막을 수 있어요. 그럼 이 복음이 우리에게 각인되고 뿌리내리고 체질되어지지 않으면 우리도 어느 날은 비슷한 복음으로 또 흘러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오직 복음으로 각인 뿌리 체질되어지기를 원하고요. 그럼 이 복음이 나의 복음이 되어져야 되잖아요.
우리가 복음을 모르는 것이 아니에요. 너무너무 잘 알아요. 우리 유치원 다니는 아이들한테 물어도요, 선지자, 제사장, 왕 다 나옵니다. 그죠? 너무너무 잘 알아요. 근데 뭐가 안 돼요? 나의 복음이 되어져야지 뭐가 되어지냐면은 나의 삶 속에 승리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서 나의 복음이 되어지냐? 자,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9장 30절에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사실을 우리는 믿잖아요. 근데 대부분 우리 새가족들 이렇게 보면은 뭘 어떻게 다 이루었는지 몰라요. 그럼 분명히 다 이루었다 그랬는데, 다 끝났다 그랬는데, 그럼 여러분 다 끝나서 문제 없나요? 다 끝나는데 문제 있잖아요. 그렇죠? 나는 분명히 내 근본 문제 다 끝났어. 그런데 문제 있어요. 그렇다면은 이 복음이 나의 복음이 되어져야지 이거를 누릴 수가 있게 되어지는데요. 사도행전 2장 21절과 로마서 10장 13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그랬어요. 로마서 10장 13절 대표적인 걸 하나 적을게요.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부르고 구원을 얻은 우리, 그 속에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함께 하시면서 어떻게 영원토록 함께 하신다 그랬어요. 그리고 우리를 세밀하게 인도해 가십니다. 그 정도가 아니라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보니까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그죠? 그럼 이걸 어떻게 하냐는 거죠. 예레미야서 29장 11절 보니까 구원받은 우리에게 재앙이 오는 것 같아요. 구원받은 우리에게 문제가 오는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그 무엇도 더 이상 우리에게 재앙으로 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시죠? 평안이라고 말씀하시고 미래의 희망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럼 우리에게 지금 온 문제 뭐라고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있는 거예요. 미래의 희망이야. 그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문제 바라보지 말고 뭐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이 이루어 가실 일을 바라봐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 일을 찾아내는 것이 기도잖아요. 그 기도를 어떻게 누려요? 창세기 1장 27절 28절. 하나님의 형상 회복한 우리에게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주셨어요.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과 권세를 기도로 누리는 거죠. 오늘 말씀하셨잖아요. 언약만 잡아도 된다. 그죠? 우리가 언약을 붙잡고 언약 붙잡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신분과 권세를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는 거예요. 그게 뭐라 그러셨어요? 그 다음에 다 잊어버렸죠. <laughs> 이제 누려도 된다. 좀 누려도 된다 그러셨잖아요. <laughs> 몇 시간 지났는데 다 잊어버려서 생각 안 나. <laughs> <laughs> 오늘 가셔서 정리 쭉 하시면 또 생각납니다. 그러면서 뭐라 했어요? 충분히 누릴 자격이 있다. 저는 제가 저를 볼 때요, 충분히 누릴 자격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 회복하게 하시고 권세를 주셔서 그리스도 이름으로 충분히 누릴 자격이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세요. 힘나지 않나요? 저는 엄청 힘나더라고요. 그죠? 이 복음, 오직 복음 돼서 시대의 재앙을 막으라고 부름받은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아브라함이에요. 누구예요? 나예요. 여러분이에요. 이제 이 시대의 재앙 막을 사람으로 저와 여러분을 아브라함처럼 부르셨어요. 아브라함을 어디에서 부르셨지요? 이 갈대아 우르에서 부르셨어요. 지금 우리로 말하면 뭐예요? 우리의 창세기 3장, 6장, 11장 이 상태에 있던 우리를 지금 부르신 거예요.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느헤미야서 9장 7절 8절 보면은 약속을 주시고 부르셨어요. 언약을 세우고 부르셨어요. 근데 어떤 언약을 주셨냐? 언약을 주셨는데 어떤 언약이요? 가나안의 언약을 주셨어요. 이 가나안 땅 언약을 주고 부르셨습니다. 우리 창세기 11장 27절에서 31절에 보면은 부름받은 아브라함이 지금 어디로 가요? 갈대아 우르를 떠났어요. 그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지금 갈대아에서 지금 가나안 땅으로 가는 중이에요. 이제 진행을 하고 지금 가는 길입니다. 또 여호수아서 24장 2절 3절에 보니까 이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 뭐 했었냐? 우상숭배하고 있었어요. 저 강 건너서 지금 다른 신을 섬기고 있었다 그랬어요. 그런데 가나안 땅에 가서 온 땅을 두루 다니게 하고 그 씨를 번성하게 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주셨어요. 이 우상 숭배하는 땅에서 가나안으로 가서 그 씨를 번성하게 하겠다, 이 약속을 주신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창세기 3장, 6장, 21장 이 상태에서 완전히 하나님 모르고 우상에 빠져 있고 죄와 저주와 재앙 가운데 빠져 있을 때에 아브라함을 부르듯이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그러면 그 부름받아 잘 가면은 좋은데 어디에 멈췄어요? 하란에 가서 멈춰버렸습니다. 11장 31절에 보면 하란에 가서 거류했다 그랬어요. 누가요? 이 아버지 데라가. 지금 데라가 끌고 나오는 중이잖아요. 데라가 지금 온 가족들을 데리고 나오는 중이었었어요. 데라가 하란에서 멈춰버렸어요. 데라의 뜻 한번 찾아보세요.
체류하다, 지체하다, 또 뭐하다? 망설이다. 분명히 하나님 앞에 부름은 받았는데 결론이 안 나. 죽어도 결론 안 나니까 가나안 땅까지 지금 가야 되는데 못 가고 어디에서요? 지금 하란에서 머무르고 있는 거예요. 하란에서 머무르고 있는데 아까 우리 광야 찬양해 주셨잖아요. 제가 들으면서 좀 은혜가 됐는데요. 광야 인생을 살아갑니다. 이 광야 인생 뭐예요? 불신자도 아니고 신자도 아니고, 그죠? 이쪽에 한 다리 놓고 이쪽에 한 다리 놓고 이러고 살아가는 거예요. 정말 복음의 결론, 오직 복음으로 어린 양의 피 바를 때 결론이 딱 났으면은 일주일 만에 어디로 갔어요? 가나안 땅 갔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데 그 결론이 안 나니까 광야 40년 돌았거든요. 아브라함도 여기에서 몇 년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하란에서 떠날 때 75세였어요. 그러면은 갈대아 우르에서 떠날 때 나이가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제가 잘 찾아보질 못해가지고 갈대아에서 몇 살에 떠나는지 모르겠어요. 하란에서 머물다가 75세에 이제 하란을 떠나갑니다. 그렇죠? 여기에서 계속 머무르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가라 했으면 가야지요. 그런데 약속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서 계속 머무르고 있어요. 계속 머무르는데 왜 거기서 광야에서 그 광야 같은 인생을 왜 살아갈까요? 체질이 안 되어서 그렇습니다. 복음 체질이 안 되다 보니까 완전 광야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는 실패한 인생을 살아가는데요. 여기에서 아브라함이 결론이 복음 결론이 안 되니까, 오직 복음이 안 되니까 어떻게 살아가요? 사람 의지합니다. 누구 데리고 나왔어요? 조카 롯 데리고 나왔어요. 또 오늘 강단에서 말씀 주신 대로 어떻게 해요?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인본주의 씁니다. 인본주의 쓰면서 <clears throat> 다시 이제 돌아오게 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죠. 아내를 누이라고 속인 정도가 아니라 이 인본주의, 하갈을 취해서 이스마엘도 낳습니다. 이런 인본주의에 빠지게 돼요. 이 아브라함이 문제가 오고 사건이 생기고 어려움이 올 때마다 어떻게 해요? 흔들리고 머리 쓰고, 그죠? 사람 의지하고 이런 상태예요. 저와 여러분이 이런 상태에 있어서는요, 절대로 이 나의 복음이 안 됩니다. 그렇죠? 문제가 오고 사건이 생기고 어려움이 생겼어요. 그래도 어디에 들어가요? 오직 복음. 복음이면 된다라는 이 결론을 딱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 결론이 없으니까 계속 흔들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창세기 3장, 6장, 11장에서 완전 복음으로 해방되어졌어요. 그러면 항상 이 속에 있어야겠죠. 그래서 이 속에서 이 축복을 누려야 돼요. 그런데 어떻게 하고 있어요? 빠져나왔는데 여기 있어.
빠져나와서 영혼은 구원을 받았어요. 그런데 삶이 어디 있어? 삶이 여기 있는 거예요. 늘 흔들려. 늘 머리 써야 돼. 늘 사람 찾아야 돼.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 앞에 엎드릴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거 누구한테 도움을 받을까? 이래서 사람 찾아다닙니다. 정말 문제 있을 때요, 사람은 우리에게 도움 안 됩니다. 그죠? 돈이 도움 되나요? 어느 정도는 되겠죠. 근데 돈으로 해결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완전히 빠져나와서 어디로 가라고요? 오직 복음 속으로. 그래서 오직 복음 되어지는 이 체질을 어떻게 된 게 체질이에요? 나도 모르는 사이 하고 있는 거예요. 습관이 되어지면 그 습관대로 우리가 살아가잖아요. 나에게 복음 체질이 되어지면은 어떤 문제와 사건과 상황이 생겨도 복음 속으로 들어가는 이런 체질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결국은 어디 갔어요? 결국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그죠? 아브라함이 결국은 가나안 땅에 들어갔잖아요. 히브리서 11장 8절 9절에 보면은 뭐라고 말씀하셨냐 하면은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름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으로 나아갔다 그랬어요. 부름 받았을 때에 순종했고 말씀에 유업을 이을 땅으로 나아갔다 그랬어요. 그래서 결국은 창세기 12장 5절에 보니까 뭐라고 나오죠? 마침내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여기서 끝나야 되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여기서 안 끝났다니까요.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그럼 여기서 끝내야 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우리가, 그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가는데 마침내 여기서 끝나야 되는데 안 끝나가지고 또 되돌아가요. 어디로 되돌아가요? 이리로 또 되돌아가요. 그래서 결국은 실패하는데 하나님은 실패하게 만드나요? 아니에요. 하나님은 절대로 실패하게 안 만듭니다. 하나님의 계획 반드시 성취되어지도록 하나님은 그렇게 하셔요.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인도하셨냐? 자, 오늘 제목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저와 여러분의 모든 문제와 사건과 인생 여정 속에 정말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그죠? 우리가 사람의 말 따라가도 또 유익이 될 때도 있습니다. 근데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으니.
사람의 말은요, 얼마나 유혹을 많이 하는지 몰라요. 어느 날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와서 현대카드 발급되어서 가지고 왔는데 어디로 가져갈까요? 이렇게 전화가 왔어요. 그 제가 저 현대카드 저 신청 안 했는데요. 그러니까 신청을 안 했으면은 어디 어디로 전화를 해야 된대요. 그러면은 이게 뭐예요? <laughs> 여러분 잘 아는 보이스피싱이야. 그래서 제가 전화 안 할 건데요. 그냥 끊으려고 하다가 <laughs> 놀려주려고 전화 안 할 건데요. 그러니까 전화 안 하면 큰일 난대요. 해야 된대요. 그래서 내가 전화하기 싫은데요. <laughs> 그랬더니 계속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너 보이스피싱이잖아. 그랬더니 뚝 끊어버리더라고요. <laughs> 우리가요, 사람의 말이 유익이 될 때도 있지만요, 정말 유혹하는 말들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 사람의 말에 유혹받지 않기를 원해요. 또 사단은요, 그렇게 유혹을 해서 뭔가가 도움을 줄 것처럼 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야죠. 사람 말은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죠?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말씀이 너희 믿는 가운데서 역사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 어떻게 해요? 말씀이 무엇으로요? 능력으로 역사한다라는 거예요. 그럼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말씀이 능력으로 역사하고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이 일만이 우리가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설 수 있어요. 그렇죠? 응답이 좋은 응답이 많이 올 수 있죠. 근데 응답이 안 올 땐 그럼 증인이 안 되잖아요. 응답 올 때만 증인으로 서면은. 근데 응답 중에 응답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그 속에 있기를 원해요. 성경에 보면 롯은 어떻게 나오죠? 롯은 말씀 따라갔나요? 성경 일주일 내내 보셨잖아요. 롯은 누구 따라갔어요? 아브라함 따라갔어요. 롯은 말씀 따라간 게 아닙니다. 아브라함 따라가니까 어떻게 돼요? 롯이 말씀을 따라갔으면 아브라함하고 헤어져도 롯이 언약 속에 있어야 돼요. 그런데요, 롯이 아브라함 곁에 있을 때는 아브라함 때문에 롯까지 축복을 받았어요. 근데 롯이 아브라함을 떠나고 나니까 어디로 갔어요? 전쟁 포로로 가버립니다. 그죠? 우리는 언제든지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하고요. 말씀을 따라간 아브라함이 뭐를 쌓았어요? 제단을 쌓았어요. 단은 이렇게 돌로 만든 거예요. 그 돌로 만들어서 뭐예요? 거기서 짐승을 잡는 게 단이에요. 그래서 뭐죠? 제단, 피제사 드리는 곳이 단이거든요. 그 단을 쌓았다 그랬어요. 창세기 12장 17절에 보니까 가나안 땅에 들어가자마자 뭐 했어요? 단을 쌓았어요. 우리가 언약을 붙잡고 언약의 여정을 가는데 어느 장소에 가서만이 아니라 계속 단을 쌓고 갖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하고요. 12장 8절에 보니까 그곳에 가서도, 이게 7절이겠죠? 12장 8절에도 다 제단을 쌓았다 그랬어요. 베델 동쪽에. 또 13장 18절에 보니까 이때도 언제요? 이 불신앙 롯을 떠나보낸 후에도 뭐를 했어요? 제단을 쌓았어요. 너무 중요한 얘기입니다. 우리가 인생 여정을 가는데 계속 예배의 비밀이 있어져야 돼요. 그런데 제단을 쌓는데요. 아브라함이 이제 문제가 와도 제단을 쌓고 응답이 와도 제단을 쌓고 믿음의 단을 쌓게 되어지는데 중요한 거는요. 아브라함의 기도 제목이 뭐가 나왔죠? 아브라함의 기도 제목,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고 뭐 했다고요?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저와 여러분 기도 제목 많이 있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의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우리 뭐예요? 지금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 어디에요? 보좌의 능력, 시공간 초월의 능력. 이 능력을 누릴 수 있는 이름이 뭐예요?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 제목이 많아도 좋겠어요. 그런데요, 진짜 여호와의 이름 부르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 부르면서 하나님이 성삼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지금도 보좌의 능력으로 역사하시고 천군과 천사를 파송해서 시공간 초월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그 능력을 체험하는 뭐예요? 제단을 쌓는 예배. 이 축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축복을 누릴 때에, 내 안에 뭐가 세워져요? 그리스도의 망대가 세워지게 됩니다. 여러분 개인 개인이 이런 축복을 누리기를 원하고요. 오늘 그럼 결론은요, 예배 승리입니다. 아브라함이 단을 쌓고 승리했던 것처럼 우리가 예배 승리해야 되는데요. 오늘 강단에서 말씀 주셨어요. 어디에서 예배 승리해요? 어디에서? 여기서. 언제? 지금. 그렇죠? 우리가 있는 그 시간 그 현장에서 예배 승리하는데 무엇을 가지고 예배 승리할까요? 이 복음 누림으로.
강단에서 오늘 나온 내용입니다. 이렇게 해서 예배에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져서요. 진짜 우리 동부교회, 저는 우리 목사님이 이렇게 심방하실 때에 많이 이렇게 보고 또 이렇게 배우고 또 이렇게 적용도 하고 실천도 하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이제 그 중에 목사님 기도하실 때에 목사님이 이제 몇 번 말씀하셨어요. 빈자리, 빈 경제, 이제 복음으로 채운다. 그래서 저도 이제 그 부분 놓고 기도하거든요. 그러니까 생각날 때마다 계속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정말 이 시대에 천년 방주 운동하는 교회로, 민족 복음화, 세계 복음화, 후대 복음화하는 그런 교회로, 이 일에 우리 성도님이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동참하고 다 함께 응답받을 수 있도록, 어머 저 권사님은 응답을 잘 받는데 나는 없어, 이게 아니고 정말 한 공동체입니다. 우린 천년 방주 운동의 한 공동체로 하나님이 부르셨기 때문에 이 응답을 우리 전성도가 받고 누리고 전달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처럼 우리를 부르셨고 또 언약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이 방황했던 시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도 광야의 시간이 있을 수 있는데 이것 완전히 복음으로 정리하게 하시고 오직 복음 되어지는 축복을 우리 전 성도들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